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엠삼랠리 스페셜 스테이지 sand 코스를 타보겠습니다. 지금 한 100여 대 바이크가 동시 출발인데요. 장관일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은 완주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안전하게 한번 잘 타보겠습니다. 몇 기록 출발! 가자! 안전하게. 진성이 켰지? 오케이. 우리 안전하게. 와, 먼지. 우리 왼쪽으로 공략하자. 여기서 조심하고, 샌드니까. 왼쪽으로 약간 파고 들어가면서 가자. 발 한 번씩 내려야 된다. 풀 밟고 지나와, 그냥. 내가 온 길로 와. 오고 있지? 진성아, 2단 놓고 땡겨봐. 2단 놓고. 왔어? 가. 인수형 먼저 가. 오케이. 2단 놓고 full throttle. 앞으로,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아니, 갈 수 있어. 끝까지 다 땡겨. 안 돼, 안 돼. 멈춰, 멈춰. 2단 해야 돼. 일단 못 가. 같이 빼, 같이. 같이 빼. 자. 하나, 둘, 씨. 2단 출발해, 바로. 아니야, 뚫고 가. 2단으로. 오. 2단.
가자. 2단. 됐어? 하나, 둘. 쭉 당겨, 쭉. 재생이 출발. 2단, 2단. 오케이, 오케이. 진성이 갈 수 있냐? 안 되겠다, 빠졌다, 나. 같이 세우자, 같이. 같이 세워. 아, 내가 손목이 아파갖고. 하나, 둘. 타고 가. 진상아, 끌바로 밀면서 가. 끌바로 가, 끌바로. 끌바로 가봐. 끌바로 가라니까. 타. 출발, 출발. 2단, 2단. 쭉 가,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핸들 바로 잡고 풀악셀 쳐. 바로 출발하면서. 안돼, 빠졌잖아. 앞에 빠져있어. 자, 세워봐. 오토바이 세워봐. 세워줘봐. 도와줘봐. 자, 세워봐. 뭐해? 아이씨, 걸리는 바람에. 밀어줘, 도와줘. 아이씨, 사람 부딪히는 바람에. 씨. 아, 뒤에서 밀어줘봐. 그냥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들면서 가자.
뭐야, 인수형 것도 안 나와 있었어? 그냥 2단 놓고 내려서 풀악셀 쳐. 밀면서. 더 써, 더 써, 다 써, 다 써, 끝까지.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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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좋다. 글로 넘어가 버려, 그냥. 풀악셀 쳐. 안 돼, 안 돼, 멈춰. 받았다. 아. 넘겨, 넘겨. 아, 채워 넣어, 땅. 쉽지 않다, 씨. 아우, 씨. 일단 세워봐. 나가서 시작. 가자. 재성이 따라가자, 우리도. 오케이. 와, 와. 여보세요. 오냐?
오른쪽으로 못 타고 나가겠어, 인수형? 아이, 걸렸다, 씨. 형, 한 번만 도와줘. 걸렸어. 땡겨서 빼자. 인수형. 형! 인수형! 도와줘. 아, 가네, 씨. 잠깐, 잠깐. 아, 불알 박았어. 아, 내 불알. 메인 저거 떨어졌다, 스프링. 아, 족같네. 메인 스탠드 떨어졌다. 불알. 스프링 건져줘. 잠깐만, 나 저 앞에 주워 올게.
아, 어제 악몽이 되살아나는구만, 씨발. 아씨, 너무 힘들어. 아니, 안 돼.
오씨, 다치겠다. 앞에서 당겨줘. 앞에서. 가자.
내 건 됐고. 여보세요.
돌 빼는 거 뭐 저희 어딨어요? 조금만 빼면 갈 것 같은데.
땡겨드리자, 땡겨드려. 아니, 땡겨드릴게요. 힘으로 될 것 같아. 넘기죠.
걸려 있는데.
예.
그냥 땡겨 앞으로.
잠깐만. 밀어, 밀어.
거드릴 거 없어요?
도와주면 좋죠.
네, 같이 해요.
같이 가요. 예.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되겠다. 안 제켜진다. 예.
샌드가 높아가지고.
이렇게. 자. 천천히 요 라인으로 가. 여기로 해서 저로 가자. 자, 천천히. 자, 가자. 오케이, 잘한다. Good, good. 자, 가자. 넘어, 바로 넘어. 오케이, 바로 넘어. 세워, 세워. 조금만 힘내. 핸들 절로 꺾어. 핸들 일로, 내 쪽으로. 네, 핸들 내 쪽으로 꺾으라고. 핸들 내 쪽으로. 자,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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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로 가?
뺄게요, 뺄게요.
먼저 가셔요. 시간 까먹으니까 가셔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거기 세워놓고 진성이 가지러 가자.
한쪽만. 잠깐만, 인수 형하고 같이 하자. 일단 세우자. 인수 형 같이 잡아자.
뒤로 갈게, 그럼 뒤로 갈게.
세워. 조금 크게 돌 거야. 하나, 둘. 형님 도와드리자. 형, 죄송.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만 나가면 되니까 나가서 물 먹자. 침착하고. 다 왔어. 좀만 힘내자. 쭉 직진만 하면 돼. 악셀도 너무 많이 안 써도 돼. 부드럽게. 클러치는 잡았다 놨다 해도 된다. 넘어질 것 같으면 발 한 번씩 차도 된다.
좀 크게 돌고 너무 힘 주지 마. 부드럽게 그냥 쑥. 앞에 보면 웬만하면 다 타넘는다. 부드럽게. 마지막에 우측으로 빠져야 된다. 올라가야 되니까.